전자레인지에 뭐를 넣어야 안전한지 헷갈리셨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재질 코드, 안전마크, 뚜껑 사용법. 먼저 재질 코드. 용기 바닥에 숫자를 보세요. 피피오는 가장 무난, 내열유리, 실리콘은 OK, 피이티 일, 피에스 육, 피브이씨 삼, 멜라민, 금속은 금지입니다. 다음은 안전마크, 파형 아이콘과 Microwave Safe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표기가 있으면 합격, 금지 표기가 보이면 재질이 좋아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은 뚜껑. 전자레인지는 완전 밀폐 금지. 김이 빠질 틈을 주거나 구멍을 내고 기름진 음식은 삼십에서 육십 초 단위로 나눠 가열하세요. 자주 묻는 예외. 배달 일회용 용기는 마크 없으면 옮겨 담기. 유리그릇은 냉장고에서 바로 꺼냈다면 실온 일에서 이 분 두고 가열. 도자기 금속선 장식은 금지. 정리합니다. 바닥 코드와 마크 확인, 밀폐 금지, 짧게 나눠 가열. 오늘부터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안전, 위생, 맛 모두 지킬 수 있어요.